열심히 하시네요.
네, 뭐 누가 하도 뭐라 해서 열심히 해야죠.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덕순이에요. 이어서 일하면 골프 가르쳐준다 카던데 맞나요?
그렇긴 한데 혹시 북에서?
저 레나킴 선생님? <laughs> 제가 저번 수업 시간 때 배운 게 있는데요. 그거를 제가 좀 잘 몰라가지고.
제가 가르치는 건 좀 하거든요. 알려드릴게요. 지난 시간에는 뭐 배우셨어요?
지난 시간에 이렇게 해서 9시.
아, 승희 씨 그거 배우셨구나. 9시!
<laughs> 9시!
<laughs> 9시! 이야, 이거 보통 심각한 게 아니에요, 진짜.
<laughs> 이게 하고 싶다고 다 되는겨?
응?
그럼 선수 하지.
선수하는 것처럼 열심히 하더만.
어? 계속 나만 본겨?
어?
어?
<laughs> 대표님!
어?
<laughs>
치리쌤! <laughs>
수희 씨, 앞으로도 열심히 하셔야 돼요. <laughs> 아, 장갑 꼭 끼시고요.
지금까지 이런 장갑은 없었다.
그립이 단단히 고정돼 있고
편안하고 안정감 있는 장갑.
특허받은 치리코치 장갑.
스마트 스토어에서 만나요. 이런 것도 있어요.
바디 턴! 바디 턴! 바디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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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치리쌤입니다.
안녕하세요. 골프를 좋아하는 1년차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4주차 된 골린이 백수입니다.
일단은 우리 1년차 골퍼님 풀스윙 어떤 게 좀 문제점이 많으세요?
풀스윙은 하프에서 top으로 올라가는 과정에서 제가 자꾸 몸을 쓰지 못하고 팔을 들어 올리는 게 저는 네, 팔을 들어 올리는 네네.
어깨 턴으로 스윙을 만들질 못하고 자꾸 팔하고 손을 쓴다라는 얘기죠. 우리가 테이크백하고 하프 스윙 할 때 포인트 부분, 바디를 쓰는 부분, 어깨 턴은 결국은 몸을 써야 된다는 거, 그게 리드가 되면서 팔이 느낌이 없이 같이 움직여야 된다는 거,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강조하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하프 스윙까지 한번 가볼게요. 지금 증상이 자꾸 이렇게 손으로 먼저 간다는 얘기죠? 네. 예, 예. 처음 출발부터 여기서 손을 먼저 써버리면은 손을 썼기 때문에 이 연동작에 의해서 팔하고 손을 제어할 수 없게 돼 있어요. 팔의 느낌이 없이 코킹과 힌지로 어깨 회전만으로 들어가고, 자, 여기서 항상 골반에서 모든 게 움직여야 되는 거예요. 상체가 똑바로 펴져 있으면은 상체의 힘이 골반 쪽으로 전달이 돼서 골반에서 발바닥으로 체중을 밀어내고 있어요. 그 느낌 실려 있나요?
네.
자, 우리가 백스윙 할 때는 체중을 골반에서 발바닥으로 밀어내는데 오른발 쪽으로 축을 잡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코어하고 좀 버티면서 골반으로 체중의 힘을 쭉 주면서 발바닥을 더 밀어내 볼게요. 밀어내면서 아래쪽을 쭉 더 늘려 볼게요. 그렇죠. 자, 예전 팔 암스윙을 할 때는 팔을 높이 올렸지만은 바디를 통한 백스윙과 다운스윙을 요새 바디 스윙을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예전에 우리 과거 팔 스윙은 어때요? 팔을 가지고 궤도를 만듭니다. 궤도를 만들면서 자, 상체를 밀고 들어가면서 쭉 올리는 스윙이었다면은 요즘 스윙은 바디를 기준으로 해서 팔과 클럽이 궤도를 안으로 들어가는 게, 자, 그럴 때는 바디가 제자리 회전이 되게끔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서 상체가 펴져 있으면서 제자리 회전을 할 때 그 힘을 골반을 통해서 발바닥으로 밀어내면서 오른발 축을 잡고서 제자리 회전을 해주면 팔과 클럽이 궤도에 맞게 들어가게끔. 상체를 제자리 회전하는 게 몸이 좀 불편한 자세예요. 우리가 평소에 쓰지 않았던 자세들 살아오면서 내가 언제 이렇게 돌려보겠어요? 그쵸? 그러니까 해본 적이 없으니까 잘 안 움직이는 거예요. 뭘 쓰면 돼요?
바디.
예, 바디하고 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축을 잘 잡으셔야 돼요.
네. 상체, 등. 예.
어떻게 내 상체의 힘을 바닥으로 전달해서 축을 잡는, 축을 기점으로 해서 상체의 바디를 잘 쓰시면 되세요. 이 부분을 제일 중점적으로 해서 몸을 조금 이용하는 걸 연습을 해주세요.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